부산시립 합창단에.
합창단에. 예, 예.
예. 그러면 가족에 대해서 좀 자랑할 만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열세 살 때 아버님을 여의고, 예. 저 어머님은 제가 이 막내인데, 예, 제가 모시다가 어머니가 구십다섯 살에 돌아가셨어요.
네.
돌아가셨는데 그거는 뭐 제가 잘 모시는 게 우리 집사람께서 그 어머님을 참 잘 모셨어요.
네.
저는 이제 예, 공무원 생활하러 나가니까 아침 밥 먹고 나가면 저녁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그건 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그래 어머니께서 또 말년에 예, 눈이 멀었어요.
네.
눈이 멀었는데 그 우리 집사람께서 그 잘 이제 그 모셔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우리 집사람이 예, 정주영 씨가 하는 아산재단에 예, 효부상도 받았어요.
네.
그, 그런 저 착한 그 부인을 제가 구했는데, 이제 제가 그 삼남매를 두었는데, 예, 이제 큰아들은 지금 이제 직장에 나가고 있고, 또 며느리도 같이 직장에 나가고, 거기에 손자가 거기 서, 서, 서희가 났고, 큰 손자가 이제 올 군대에 가가지고 올게 제대를 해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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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이달에 제대를 합니다. 제대를 하는데, 예, 광주 비행장에 근무를 해고 공군에 가가지고 이 년 동안 했고, 그 이제 둘째 손자는 지금 이제 고등학교 나가 대학을 안 가고 바로 중소기업에 취직을 해가지고 있고, 이제 막내 그 여손자는 올게 이제 부산예술고등학교 그 입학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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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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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큰아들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둘째 딸은 이제 영남대학교 음대 성악과를 나와가지고 부산시립합창단에서 그 단원으로 지금까지 쭉 활약을 하고 있고, 우리 막내가 이제 목사를 하기 위해서, 예, 아까 뭐, 뭐 결혼 다 했다 그러지만 결혼한 게 아니고 지금 아직 혼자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아, 그러세요.
예, 앞으로 이제 목사가 돼서 이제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앞장을 설 겁니다.
음. 음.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 이제 막내만 이제 좋은 교회를 맡아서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역을 하면은 저는 바랄 게 없어요.
네. 네. 음. 음.
이제 제가 이제 시인으로서 저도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했지만 우리 자녀들이 잘 되면 부모들이 마음이 편해져.
예.
그래 이제 어느 집을 들여다봐도 예, 보면 그, 걱정이 없는 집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우리 막내가 아직까지 장가도 안 가고 저렇게 조금 방황을 하는 거 볼 때 조금 가슴이 아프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좋은 길이 열리리라고 생각하고, 막 이 전반기에는 좀 이 좀 밋밋한 삶을 살았지만은 우리 막둥이도 이제 하반기에는 알차고, 에, 희망찬 그런 삶을 살아가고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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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도 뭐 십 년 전쯤 암, 예.
아, 예, 예. 이천칠 년도 삼월 이십일일 날 그 위암 판정을 받고 수술을 해가지고 그때 사경을 헤맸습니다.
네.
그래 일 년 후에 다시 도져가지고 온몸에 번졌는데, 에, 우리 집사람이 그때 그 김상수 장로님이 하는 그 식이요법을 배워가지고, 어, 제가 뭐 잘한 건 아니지만은 그 한 삼 년 동안 그 이제 녹즙을 짜가지고 아침마다 그 드리고 했는데, 전적으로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입원해 있던 그 병실에 있던 사람은 거의 다 죽었어요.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아,
다 죽고 건강하던 저 친구 부인들도 다 죽었어요. 그런데 꼭 죽겠다 하는 분은 아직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 이거는 세 가지 요인이 있어요.
네.
우리 집사람이 저렇게 살아있는 거는 첫째는 본인의 의지예요. 내가 살겠다는 의지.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가족들의 살려야 되겠다는 그 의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은혜. 왜냐하면 우리 집사람이 어머니에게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 부모에게 잘하면 이 땅에 장수를 해요. 그러니까 그 아마 어머니에게 눈먼 그 시어머니를 잘 모시기 때문에 그것도 정주영 재단에서 그 효부상을 탔잖아요. 그래서 효부상을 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아마 한 일기 십오 년은 더 준 것이다. 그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
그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었는데 십오 년을 더 받았거든. 그 우리 집사람께서 어머니에게 잘하기 때문에 네가 이 땅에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십오 년 더 살다 오라고. 그래서 아마 건강을 주신 거 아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년에 집사람이 없었으면 지금 이 호래비가 돼서 뭐 아주 꼬라지가 이 말도 아닐 건데 이제 뭐 이렇게 더불어 살아가게 됐습니다.
네, 네. 거기 저 오랫동안 시를 쓰셔 오셨고, 우리 이제 잡지류를 발행을 하시면서 문학 잡지요.
네.
그러면은 그 일반 그 작가들이나 시인들에 비해서 이 한국 문학이라든가 이 부산 문학, 예?
네.
거기 저에 대해서 이 풍토라든가 이 문제점에 대해서 좀 어, 생각하고 있던 게 있다면 좀 피력을 한번 해보시죠.
예, 제가 정말 그는 에, 말하고 싶지 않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제가 이 문예시대를 만들어 가지고 많은 핍박을 받았어요.
네.
왜 그러냐 하면은 수준도 안 되는 사람 등단시킨다.
음,
뭐 배상호는 뭐 시가 형편없다 이런 소리를 하면서 사람을 이제 깔아뭉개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그러고 이 문단이 어째 보면은 또 그 첩들의 그 질투심 하는 것과 비슷하게 문인들의 질투는 이 첩의 질투보다 더 세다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서로 돕고 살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자기는 하지 못하면서 남 하는 걸 깔아뭉개고 이런 게 좀 아쉽죠.
음, 음, 음.
서로 돕고 인정 많은 세상, 작품을 통해서 서로 돕고 해줘야 되는데 제가 참 너무나 그 외롭게 투쟁해가 왔습니다.
네. 네.
이제는 좀 그런 게 좀 많이 에, 소멸이 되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도 패거리 집단 해가지고 이 부산 문인협회 회장만 되면은 전부 다 차지한 것처럼 이런 그런 풍토가 있습니다. 그래 패거리 집단 해가지고 상대방은 깔아뭉개고 아무리 좋은 작품을 써도 인정 안 하고 자기들 것만 잘난 체하고 하는 이거 오만의 그 행태, 이거는 꼭 없어야 되고, 우리가 잡지를 열 개가 있든지 스무 개가 있든지 다 같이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손잡고 살아가야 되는데, 한, 한 잡지가 없어짐으로써 자기에게 유리가 되는 그런 생각을 가진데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공존해가며 살아가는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 제가. 예. 제가 이 문학관도 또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문인들이 이 외면합니다. 다른 데는 문학관 구경하러 가면서 이 문학관은 잘 오지 않아요. 예, 그런 어, 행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현재 그 인터넷도 그렇고 이 그 컴퓨터가 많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그 사람들이 이 글을 잘 안 읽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서 글을 많이 안 읽는다는 거는 수요가 그만큼 적어진다는 얘기고, 그렇다면은 작가들이 글을 써서 먹고 살 수 있는 풍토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러한 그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이 작가들이 이 글을 쓰고 있고, 또 그래서 작가가 참 배출이 안 되잖아요. 예, 작가가 돼봐야 그 생계가 안 되니까 글을 써서 밥 먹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이게 한국 전체적인 상황도 그렇지만 부산은 특히 더 심한 것 같아요, 문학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이 부산 문학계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아마 생각해 한 적이 있으시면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예, 제가 늘 생각합니다. 이거는 전적으로 이 문인 내지는 시인에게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 에, 남들이 알아보지 못하는 시를 자기만 아는 시를 쓰니까 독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시는 있는데 시인이, 어, 아, 시인은 있는데 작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자가 좋아하는 시를 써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왜 김소월이나 윤동주를 국민의 시인이라 하면은 그들 시가 우리 마음속에 와가지고 대리만족을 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 현재 시인만 양산이 됐지 작품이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는 작품을 써줘야 돼요. 이 에, 정보화 시대에 특히 또 경제가 어렵고 젊은 사람 취직이 안 되고 이런 이제 제사 차 산업의 혁명에 들어가는 이 가중에 좋은 시를 써가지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게 쉽게 말해서 좋은 시를 못 쓰기 때문에 시인만 아는 시를 쓰기 때문에 자꾸 이게 이제 독자가 멀어지고 그 이제 문학을 좋아하는 지지층이 많이 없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적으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는 작가들에게 책임이 있다. 시인들에게. 그래서 저는 늘 말씀하기를 좋은 시를 쓰려고 하면 쉽게, 쉽게 쓰고 독자가 읽어가지고 감동이 드는 작품을 쓸 때에 작품을 외면했던 독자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겠나. 그래서 저는 늘 쉬운 작품, 독자가 읽어서 공감하는 작품을 쓰려고 노력합니다. 그래 되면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 위상도 높아질 뿐 아니라 이제 이런 어려운 문제가 다 타결이 되고 독자와 이 작가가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정말로 어려운 시대에 시 한 편이면은 저녁에 있는 삶처럼 저녁에 있는 삶에 시 한 편을 통해서 하는데, 뭐 지금 행사가 많습니다. 시 낭송회도 있고 무슨 행사 무슨 행사 등 있는데 다 이건 하나의 행사의 끝으로 끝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예, 우리 독자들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시 한 편이라도 옳게 써라. 내 후배들에게 하기 쓰고 시 한 편을 위해서 뼈를 깎는 아픔을 가져야 되는데, 시인이라는 이름 그거 하나 얻기 위해서 당일이지 숙고하는 자세, 생각하는 자세, 상상하는 이런 자세가 좀 아쉽다.
네. 네.
고민하는 자세가 아쉽다. 그 생각을 통해서 시를 써야 되는데 생각 없이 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든 간에 고민하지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시도 고민하는 하면은 뭐 다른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필이나 소설이나 예, 아동문학이나 뭐든 작품이라도 고민하지 않고 써내는 거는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써내는 거는 독자가 외면을 한다. 그러니까 이 모든 책임은 작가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진정으로 좋은 작품을 쓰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 작가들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지적을 하셨는데요. 근데 이제 작가들이 글을 쓰려면은 여러 가지 동기부여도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제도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산이 서울에, 서울에 비하면 많은 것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 저 정부 차원의 지원도 그렇고 이 문학 관련 단체의 지원도 그렇고, 그래서 어떻게 그러한 그 제도적으로 이 작가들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어떤 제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부산시에 있는 많은 그 문학 관련 단체들이 앞으로 이제 그 예비 후 예비 작가들을 양성하는데 어떠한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을 것 같네요.
예, 제가 평소에도 생각하고 있지만은 이 문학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예술을 발전시키는 데는 이제 정부의 노력이 상당히 큽니다.
네, 음, 그렇죠. 예.
저는 늘 불만을 가지는 것이 부산 영화제 같은 데는 몇백억을 갖다 닦아였는데 문인들을 위해서는 지, 뭐, 어, 예, 뭐 지원해 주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좋은 소리입니다. 네, 좋은 말씀이에요. 예.
그나마도 요즘은 부산문화재단을 통해서 이제 창작 지원금을 이제 한 이, 삼 년 전부터 좀, 예, 그 지원이 나오고 있고 또 잡지에도 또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다행입니다만 앞으로 이것 가지고는 안 되고 대폭적으로 하려 하면은 첫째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문학을 이해하는 사람을 뽑아야 돼요.
네. 음. 네. 음. 네. 네.
문학을 모르는 사람을 하니까 개발하고 땅 고르는 데만 집 짓고 이런 데만 이제 그 예산을 많이 하는데 이 예술 분야에 돈을 많이 투자하는 이 사람들을 뽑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음.
그러니까 문학과 예술을 모르는 사람들이 장으로 앉아 있으니까 이걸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문학과에서. 프랑스 같은 나라에는 대통령하고 시인하고 막 먹는다 그러잖아요. 같이 테이블에 앉고 있는데 우리나라 그래 합니까? 대통령이 있는데 시인 초청해가지고 이래 밥 먹고 안 하잖아요. 그러니 이 자체부터 그런 거예요. 그렇게 지방자치단체장들 이분들이 문학을 아는 사람들이 돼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의식부터 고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는 아주 요원한 길이다.
그렇죠.
이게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에 단체들이 많잖아요. 문인단체.
예, 예, 예.
문인단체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유지되어 오는 거 보면은 사실 그냥 단순히 감투를 덮어 쓰는 정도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거기에 저 어떻게 좀 그 문인단체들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 생각한 게 있으시다면 말씀을 해주시죠.
뭐 문인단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은 유명무실한 단체는 있어서는 안 되죠.
네. 네.
다 제살 깎기, 깎아 먹는 짓이고, 요즘 보면 우리 시인들이 뭐 양산
예, 예.